저는 오히려 원장 선생님 분이 좀 이렇게 젊고 잘생기셔서 그게 또 약간 이상하게 신뢰감이. <laughs> 윤곽 3종하고 매몰 쌍꺼풀 코수술 하기로 한 라챌러입니다. 좀 넙대대하다?
아, 그 얼굴형에 비해서 이마는 좁고.
맞아요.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항상 가리고 다니는데 여신머리라고 하죠.
아, 아, 이 얼굴형이
5대5. <laughs> 네. 바람에 이제 확 드러나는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
그러면은 평소에 막 바람 불거나 막 이랬을 때 가린다고.
거의 이러고 다닙니다. <laughs> 이렇게.
아,
네. 약간 이렇게 머리카락으로 얼굴형을 많이 커버하는 편이에요.
계속.
네. 이게 아무래도 화장은 이제 화장일 뿐 모든 게 다 이제 커버가 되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민낯인데 좀 민낯으로도 좀 당당하게 좀 다니고 싶어서.
어, 하신 거예요?
저는 일단 광대, 사각턱, 여기 턱 끝까지 이렇게 3종으로 하는 거고요.
어, 아, 그러면은 지금 딱 봐도 광대가 좀 넓으세요.
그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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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대가 좀,
그러니까 넙대대한 편이에요. 턱 끝도 제가 약간 이렇게 주걱턱 같은 느낌이 있어서 요것도 조금 폭을 줄이면서 좀 V라인 같이 너무 과도하지만 않게.
맞아, 맞아. 어, 이마도 딱 이렇게 해보시겠어요? 이마가 사실, 볼륨이 너무 없고, 좀 작기도 하고, 이런 게 좀
볼륨이 많이 없죠. 맞아요. 네. 막 너무 높고 딱 제 코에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.
너무 높진 않고, 자연스럽게.
예뻐진 제 모습? <laughs> 그게 제일 기대가 돼요.
뭐 하고 싶으세요?
사진을 사실 제일 많이 찍고 싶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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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제 보정 100 다 풀고 기본 카메라로 <laughs> 사진 찍기. 그리고 동영상 촬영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. 유튜브로 브이로그 같은 것도 찍어보고 싶고, 좀 예전에는 좀 남들 그런 시선을 많이 의식했는데 조금 더 자존감도 자신감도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.
어, 그러고 되게 걱정하실 텐데.
맞아요. 혼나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또 잘 됐다.
음. 어, 진짜?
<laughs> 잘 됐으면 좋겠다. 혹시 같이 가야 되는 거냐면서 아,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, 친구들도 많이 좋아하고, 그러니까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어찌됐든 다들 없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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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. 어머,
제 주변에서 하지 말라는 친구들이 <laughs> 어떻게 한 명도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운명이 아닌가요?
타이밍이네요. 운명이네요.
<laughs>
완전히 운명이네요.
오히려 이제 걱정은 안 되고 기대감이 엄청. 어쨌든 저의 제일 예쁠 수 있는 모습으로 추천해 주신 거니까 저는 네.
사실 좋았죠, 사실.
<laughs> 일단은 대형 병원에서 오래 계신, 그러니까 경력이랑 그리고 저는 오히려 원장 선생님 분이 좀 이렇게 좀 젊고 잘생기셔서 그게 또 약간 이상하게 신뢰감이 <laughs> 인테리어도 좋고 어찌됐든 이 강남에 있는 병원이다 보니까 그리고 다들 엄청 친절하세요.
경력.
네, 간호사 언니분들.
지금 다 윤곽부터 먼저 볼게요. 쉽게 얘기하자면 얼굴형을 봤을 때는 이제 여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광대가 좀 들어가야 되고요. 그리고 사각턱이 정리되고 앞턱은 폭이 준 다음에 턱이 조금은 이제 살짝은 들어가는 느낌을 할 거예요. 길이도 조금 줄고.
네.
근데 이제 턱만 줄어드는 게 아니고 중안면부가 조금 나와야 돼요. 이마 요 앞부분 이렇게 지방이식을 좀 할 거예요.
네.
지방이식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서. 그리고 두 번째, 이마에서 내려오는 코 라인을 맞출 건데 코를 좀 화려하게 원한다 그랬죠.
네.
예, 그럼 더더욱 이마가 조금 살짝은 볼륨이 있어야 돼요.
네.
코를 화려하게 맞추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볼륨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.
네.
거기는 이제 우리가 귀족 보형물을 좀 할 거예요.
네.
눈도 이제 이쁜 눈이긴 한데 라인이 좀 풀린 느낌이 있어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또렷하면서 조금 더 커 보이는 정도? 그 정도로 잡을게요. 지금 살짝 울퉁불퉁한 라인이 있죠, 그죠?
네.
다듬고 코끝은 이 정도로 좀 올려갈 거예요. 예, 이 정도 올라가서 여기 끝부분 여기다 포인트를 줄 거예요.
네.
디자인 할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됐어요.
많이 많이 웃긴가요? <laughs>
<laughs> 10년을 기울인 디자인이에요. 너무 걱정하지 마요.
네.
<laughs>
지금 한 달 차 되었습니다. 지금 일단 붓기가 굉장히 많이 빠져서 다들 성형했는지 몰라서 이제 왜 이렇게 이뻐졌냐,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들어요. 일단 제가 아닌 것 같았어요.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제 사진 제가 제대로 잘 보진 못했는데 예쁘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일단 셀카 찍고 나면 항상 이제 포토샵을 진짜 막 30분씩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냥 기본 카메라로 찍습니다.
주변 반응은 좀 어떤지.
주변에서 친구들이 너무 예뻐졌다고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래서 인형 같다는 얘기 많이 <laughs> 해주셔서 그전에는 이목구비가 약간 흐렸다면 지금 뚜렷해졌어요. <laughs>
그리고 우리 중요한 이제 틱톡. <laughs> 수술 후 언제 내놓냐, 어디 가면 있냐 계속 찾더라고요.
네.
한번 제대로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떻게 변하셨는지.
네.
<laughs> 어떻게, <laughs>
많이 달라졌죠.
저는 아무래도 안면 윤곽이 제일 마음에 들고요.
어,
이 안면 윤곽 라인에 따라서 또 코 라인도 많이 높아져서 옆모습 찍을 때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네.
맞아요. 그리고 지방 이식도 함께 하셨잖아요.
네.
그렇다 보니까 약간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.
맞아요. 옆면에서 봤을 때 그 전후 차이가 진짜 심합니다.
어.
부모님도 너무 예뻐져서 오히려 더 관심을 가지시고 막 사진 찍어 보내달라 하시고 자기도 리프팅을 하고 싶다 <laughs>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.
그리고
일단은 한 번에 아파고 끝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어,
시간 절약이 진짜 최고고 아무래도 한 번에 하다 보니까 그 얼굴의 조화를 더 잘 맞춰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막 다이어트도 자동으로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무래도 일단 한 2주차 때까지는 먹는 식단이 이제 죽이나 미음 이런 거를 먹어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살이 빠지더라고요. 안 움직이고 있어도 살이 빠지고.
음,
네.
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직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한 윤곽 붓기는 6개월 이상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1년까지도 쭉쭉 빠진대요.
6개월. 그러면 우린 6개월 이후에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네.
제 수술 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!
다음 후기는 2탄에서 만나요.